안녕하세요, 스냅제이입니다. 오늘의 영상 주제는 일 점 일사 점 삼과 일 점 일사의 차이점입니다. 일 점 일사 점 삼 정식 출시일이 코앞으로 다가왔죠? 한번 알아볼까요? 오늘 영상 주제에 들어가기 전에 일 점 일사 점 삼 Pre-Release 사가 나왔다는 소식입니다. 변경된 점은 없으며 버그 수정만 있었습니다. 마인크래프트 공식 홈페이지에는 우리는 다음 주에 일 점 일사 점 삼을 정식 출시하는 것을 목표로 가지고 있습니다. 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마인크래프트 정보 유튜버로서 일 점 일사 점 삼이 나오기 전에 미리 여러분에게 일 점 일사 점 삼에는 무엇이 달라졌는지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전 버전에서 복잡했던 주민들의 철골렘 스폰을 위한 이야기 시스템은 없어졌습니다. 일명 가십 시스템이었죠. 주민들은 좀비에게 쫓길 시 철골렘을 생성할 확률이 대폭 증가했습니다. 이전 Pre-Release 일의 소식이었죠. 주민이 좀비에게 쫓길 때 패닉 상태가 되죠. 이 패닉 상태 주민 세 명만 있으면 철골렘이 생성됐습니다. Pre-Release 일에서는 이때 주민들이 너무 많은 철골렘들을 생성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Pre-Release 이에서 추가된 변경사항이 있습니다. 주민들은 일하고 침대에서 잔 적이 있어야 패닉 상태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자연 스폰된 마을에서는 철골렘 스폰 메커니즘이 아주 잘 적용될 겁니다. 주민들을 더 효율적이고 안전하게 보호 가능해졌죠. 하지만 철공장을 만들고 싶어하는 유저들로서는 조금 까다로워진 거겠죠? 좀비에게 쫓기는 시간, 일하는 시간, 잠자는 시간을 전부 다 세팅해 주어야 하니까요. 이전 영상에서 제가 사진을 보여드리면서 철공장 만들기가 너무 복잡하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직접 만들어 보니 그렇게 복잡하지도 않더라고요. 잠깐만 보여드리죠. 실험 결과 일 분에 한 마리씩 스폰합니다. 다음 일 점 일사 점 삼 스냅제이의 철공장 튜토리얼을 기대해주세요. 바로 이전 영상에서 나왔던 이야기죠. 랜턴은 아이언바와 유리창 위에도 아래도 설치가 가능합니다. 발판과 토치는 아이언바와 유리창 위에 설치 가능합니다. 이쁜 디자인의 추가만이 아닌 redstone 회로 다양성의 추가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라인더에 추가로 없어졌던 도구 합치기 일 점 일사 점 삼 버전에서 다시 돌아왔습니다. 작동하는 방식은 일 점 일사 이전 버전과 동일합니다. 해외 포럼을 보면 도구 합치기를 다시 복원시켜달라는 목소리가 많더라고요. 목소리가 반영된 결과라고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순찰 부대에 이제 도끼를 들고 다니던 빈디케이터들은 spawn되지 않습니다. 이제 활 쏘는 pillager들만 나오는 거죠. 순찰 부대들은 이전 버전에서는 오 분마다 spawn될 확률을 가지고 있었죠. 일 점 일사 점 삼부터는 십 분마다 spawn될 확률이 있으며 낮과 밝은 곳에서는 spawn하지 않습니다. 순찰 부대의 난이도를 많이 낮춰주었습니다. 보호, 원거리 보호, 화염 보호, 폭발 보호는 서로 공존할 수 없습니다. 일 점 일사 이전 버전으로 rollback되었죠. 슈퍼 갑옷으로 너무 마인크래프트가 쉬운 게임이 되었다고 판단한 것 같죠? 방패는 이제 블레이즈의 화염구, 불화살을 맞더라도 플레이어가 불이 붙지 않게 막아줍니다. 이전 일 점 일사 버전에서는 블레이즈가 플레이어를 보지 못하는 곳임에도 불구하고 플레이어에게 어그로가 끌리는 버그가 있었죠. 이번 일 점 일사 점 삼에서 수정되었고요. 이제 블레이즈는 물병에도 데미지를 입습니다. 물병에 맞은 블레이즈는 피 일이 깎입니다. 블레이즈의 피는 이십입니다. 포션의 buff 소식도 있습니다. 포션에 죽은 블레이즈는 경험치를 떨어뜨립니다. Raid가 귀찮은 분들에게 희소식입니다. Disable Raids의 추가입니다. Command는 slash gamerule disable raids true입니다. Raid disable을 적용하면 플레이어가 마을에 입장할 시 가지고 있던 Bad Omen effect가 즉시 사라집니다. Raid가 진행 중일 때에는 raid가 멈출 것이고요. 하지만 진행 중이던 raid mob들은 없어지지 않습니다. 멀티에서 raid가 귀찮던 분들은 서버 운영자에게 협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일 점 일사 점 삼의 변경점을 정리해봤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고요. 여기까지 스냅제이였습니다.